놀러 가고 싶은 날씨. 제 마음을 진정하고 교원 더 오름의 시그니처 클래스 연사로 초청받아서 강연하러 갑니다. 강연을 도와주시는 분들도 제 유튜브 구독 꼭 눌러주시고 화이팅도 해주시고
김소형 채널H 화이팅!
힘을 주셔서 기분이 좋았답니다. 강연 시작합니다. 건강 컨설턴트로 활동하시는 사업자분들과 1시간 30분 함께 했어요. 여성 건강과 다이어트가 주제였는데요. 웰빙 제품을 자주 접하시는 분들이셔서 그런지 강연에 대한 집중도가 높으셨습니다. 교감이 정말 잘 돼서 청중이라기보다는 마음이 잘 맞는 언니, 동생 그런 느낌이었습니다. 즐거운 마음으로 저도 시간 가는 줄 몰랐습니다. 제 강연의 필수품 바로 줄자예요. 복부 비만이 다양한 질환을 유발하잖아요. 허리 사이즈는 건강의 척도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그런데 드디어 이번 강연에서 능력자가 나타났습니다.
0.7.
허리와 힙 사이즈의 완벽한 비율로 아름다움과 건강을 동시에 잡은 분이죠. 역시 역시 건강 컨설턴트답습니다. 프로페셔널한 건강 컨설턴트 인정합니다. 강연에 임할 때 전문가로서 건강 정보를 전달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강연에 오신 분들이 뭘 궁금해하는지 그리고 이분들에게 제가 드릴 수 있는 게 무엇인지 생각해보고 최대한 즐겁게 마음을 주고받을 수 있도록 노력합니다. 마저 다 전해드리지 못한 정보는 채널H에서 확인하실 수 있어요. 건강 컨설턴트로 자부심과 열정을 가지고 일하시는 분들에게 믿을 만한 정보를 드리는 채널H가 되겠다고 다시 한번 다짐했답니다. 이번 강연에 함께해 주신 여러분 정말 감사드려요.
김소형 채널H 화이팅!
강연 다 마무리하고 지금 한 4시 반인데 한의원으로 다시 들어가고 있는데 뭐랄까 호흡이 너무 잘 맞고 같은 세대를 살아가는 같은 나이 또래의 여성분들이라서 그런지 다 공감을 하시는 것 같아서 오히려 내가 좀 힘을 얻고 가는 그런 느낌입니다. 너무 좋네요, 오늘. <laughs>